자, 8월 17일 월요일 hangseng 매매 전략입니다. 금요일은 진폭이 112tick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매우 굉장히 봉이 작죠. 그 전날도 크진 않았는데 이날은 그래도 할 게 있었어요. 190tick 정도 나왔던 것 같고 요거는 112tick이었습니다. 5일선 지지하는 흐름으로 약간 밀려서 마감됐는데 오늘은 이제 5일선이 다 올라와서 5일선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는지 위로 올라가는지 방향 판단할 수 있는 날입니다. 자, 오늘 분봉을 한번 보면요. 5일선 표시를 해놨습니다. 예, 이동평균선은 여기 표시되는 차트에 제가 표시하는 이런 가격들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드릴게요. 그래서 오늘은 5일선 27525에서 이 전일 고가가 576입니다. 요 구간 돌파하거나 이탈하는 방향으로 추세가 형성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오늘 시가는 대략 5일선 부근에서 출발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5일선 기준으로 상단 변곡점 좀 다소 높긴 한데 580 돌파하면 매수 시도하겠고요. 아래로는 490 요거 깨면 매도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좀 올려야겠네요. 네. 490 이탈 시 매도, 580 돌파 시 매수. 요거는 구간이 좀 짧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전일고가 넘어야 충분히 올라가고요. 뭐 100tick도 안 되는 데서 밀리면 내려간다고 봐야 되겠고, 일단 요 기준으로 한번 대응해 보겠고요. 위로 뭐 550 부근에서 출발한다면 오히려 좀 결정하기가 좀 편하죠. 요 이탈하면 매도, 요거 돌파하면 매수, 이렇게 한번 보면 되니까 출발이 이제 시가가 좀 많이 유동적이에요. 근데 대략 5일선 요 전후로 출발 예상이 되니까요. 시작하면 시가와 이론적 중심 가격 동그라미 값 확인하면서 대응을 다시 한번 수정 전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hangseng 매매 전략이었습니다.